안녕하세요, 늑수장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건 알아두면 좋은 상식들이고요. 광고와 스킨 그리고 퀘스트에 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광고를 보시면 이쪽에 광고 보이시죠? 아, 이렇게 광고를 클릭을 했다가 자기도 모르게 실수로 요 X자를 누르면 광고가 이렇게 사라집니다. 그러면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광고를 날려버렸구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. 요 부분을 다시 클릭을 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죠? 무료 제공해가지고 광고가 나와 있습니다. 시간초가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이 지나기 전까지는 광고가 계속 남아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스킨입니다. 아, 지금 보시면 마이티 울프 해서 제 캐릭터의 스킨이 보이실 겁니다. 네, 물론 이렇게 봐도 되는데 뭐 상처나 이제 뭐 겉모습 자세히 조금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구매하시기 전에. 자, 상점을 클릭하시면 여기 이렇게 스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아, 여기 스킨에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늑대들이 나와 있어요. 늑대 스킨들이. 아, 단 자기가 구매했던 스킨은 보이지 않습니다. 자기가 구매한 건 보이지 않아요. 자, 구매 안 한 것들이 이렇게 다 나오고요. 예를 들면 제 본 캐릭터의 유령 늑대 스킨이 있죠. 클릭을 하면 이렇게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. 이렇게 그 주변에 약간 뭐랄까 구름 같은 것도 이렇게 보이고요. 어, 윈드러너 볼까요? 윈드러너 보시면 이렇게 뭐 바람 같은 게 지나가는 것도 보이시죠? 이렇게 조금 더 자세하게 아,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스킨을 구매하시기 전에 어, 어떤 게 조금 더 나은가 멋있을까 궁금하시다면 뭐 맵에서도 볼 수도 있겠죠. 타인의 스킨을 보고. 근데 자기가 직접 구매하고 싶어 하시는 게 있다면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건 퀘스트인데, 아, 여기 보시면은 퀘스트 네 개를 전부 다 완료를 해뒀죠. 어, 새로운 주간 퀘스트 시작되기 전에, 아, 아, 된 후에 사용을 하려고 놔두었던 건데, 여기 프리미엄 남은 시간이 있어요. 제가 이거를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놔두었다가 어, 새로운 주간 퀘스트가 시작될 때 어, 보상받기를 누르려고 하니까 그 프리미엄 시간이 끝나버려서 이렇게 퀘스트 한 개가 사라져 버렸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요거 프리미엄 구매 시간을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 보이시면, 보시면 어, 수코끼리, 산양 우두머리 열아홉 명 이렇게 돼 있죠. 어, 여기 보면 예, 똑같이 돼 있습니다. 제가 프리미엄 구매 때문에 아, 퀘스트 그 시간 날려버렸어요. 예, 저처럼 이렇게 신규 해가지고 새롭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